안녕하세요. 청춘스낵입니다. 구독은 무료입니다. 좋아요는 사랑. 칠월과 팔월 그리고 구월에 걸쳐서 이 차 재난지원금 지금 논의를 하는 지자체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경기도는 이 차 정부 재난지원금을 오천백팔십사만 명에게 일 인당 이십만 원씩 지급하자 예산은 십조 삼천육백팔십오억 원이 필요하다는 의견을 정부에 제안한 적이 있습니다. 팔월 십일에는 국방부가 오 년간 국방 예산을 삼백조 칠천억 투입하기 위한 국방 중기계획을 발표했습니다. 현재는 특별 재난지역 열한 곳이 지정되어 막대한 정부 예산 집행이 긴급하게 필요한 실정입니다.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어려운 상황이 생겨 우리 모두가 힘든 상황인데요. 이 차 재난지원금 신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너무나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들이 많이 생기시더라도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청춘 스낵이었습니다. 항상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 구독은 무료입니다. 좋아요는 사랑, 알람은 의리.